예, 바쁜 중에도 불구하고 수요 예배의 기도 시간을 잊지 않고 오셔서 하나님 말씀 듣는 여러분들에게 주께서 여러분의 손을 잡아주셔서 일어나 함께 가자라고 말씀해 주시는 귀한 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지난주에는 말이죠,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배신할 것에 대해서 예수님이 예고하시던 그런 내용을 가지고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과 또 예수님은 실패한 제자들에게 관심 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회복시키는 하나님에게, 하나님이시라는 사실과 또 하나님의 나라는 내가 예수님을 절대로 부인하지 않겠습니다라고 막 세 번이나 이렇게 강조하는 그런 어떤 베드로의 말이 아니라 정말로 그 말의 능력을 나타내는 것이 우리가 삶으로 증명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다, 이런 내용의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읽어드린 이 성경 본문은 여러분이 뭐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께서 피땀 흘려 세 번 기도하시는 그 장면과 제자들은 그에 비해서 피곤해서 잠들어 있는 그 모습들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런 말씀이라고 볼 수 있죠. 근데 이 말씀 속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뜻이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에게 말씀을 주실 때는 분명한 이유가 있을 텐데 오늘 이 겟세마네 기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는 하나님의 음성을 좀 들어보기를 원하죠. 자, 첫 번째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주시는 사명은 반드시 고난이 수반된다. 자, 오늘 성경 본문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뭐 기도하시죠? 할 수 있으면 이 잔을 내게서 좀 떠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 나오는 이 잔이라는 단어 자체가 그릇이라는 말인데, 그릇은 보통 이 사명과 연결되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가장 유명한 것은 베드로, 어, 저희 바울을 불러내실 때 바울을 향해서 말하기를 이는 내가 이방인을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다, 이렇게 표현하죠. 그러니까 이 그릇이라는 말, 잔이라는 말은 다 어떤 의미인가 하면 예수님에게 사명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명. 근데 이 사명이요, 너무나 엄청나기 때문에 그 사명이 당하는 그런 고통이 엄청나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 잔을 내게서 떠나게 해달라 이렇게 말하는 것은 예수님에게는 감당해야 되는 그런 사명이 있고 그 사명은 너무나 크고 위중하기 때문에 주님께서 막 피땀 흘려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될 만큼 그 사명이 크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에 우리도 다 주님 앞에 사명자로 부른 줄로 믿습니다. 그 여러분이 사명자로 부름을 받았다는 것은 여러분이 마셔야 될 뭐가 있다는 거죠? 잔이 다 있다는 거예요. 각자 각자에게 하나님께서 마시도록 주신 잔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 잔을 붙들고 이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내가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안 마시고 싶지만 그러나 나의 뜻대로 하지 말고 누구의 뜻대로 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죠. 하나님의 뜻대로. 결국은 뭡니까? 내가 이 잔을 마시겠다는 거예요? 마시지 않겠다는 거예요? 마시겠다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은 그 잔이 아무리 고통스럽고 힘들고 나를 외롭게 하고 그 잔이 주는 고난이 엄청나다 할지라도 나는 기꺼이 그 잔을 마시겠다라고 주님 앞에 지금 기도하며 나가는 것이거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진짜 사명자가 되면 우리가 원하지 않지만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들이 있어요. 그게 뭔가 하면 핍박이에요. 왜냐하면 원수 마귀가 우리가 사명자가 되어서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오게 하면 자신의 나라가 무너지기 때문에 마귀는 어쨌든지 하나님의 잔을 마시는 자들에 대하여 지속적인 공격을 통해서 그 영혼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그런 역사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 보면 디모데후서 삼 장 십 절과 십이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의 교훈과 행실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와 박해를 받음과 고난과 또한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당한 일과 어떠한 박해를 받은 것을 네가 과연 보고 알았거니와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 나를 건지셨느니라 하고, 그 다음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사도 바울이 이방인을 위한 택한 그런 그릇으로 사명자로 부름을 받은 이후에 하루도 편할 날이 없이 고난과 어려움을 계속해서 당한 것이죠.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 무릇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사람은 다 이와 같이 뭐를 받는다? 고난을 받는다. 우리에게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오늘 이 성경 본문을 우리에게 가르치는 진리는 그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지신 그 잔, 마신 잔, 그 고난을 우리가 생각해 본다 그러면 내가 지금 이 세상에서 당하고 있는 그 고난하고 예수님의 고난을 비교해 보니까 내 고난은 사실 아무것도 아닌 걸 깨닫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요, 각자 각자 잔을 마시고 살아가지만 어떤 때는 이 잔이 나한테 너무 버겁고 힘들다라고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불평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예수님이 마신 잔에 비해서는 내가 마시는 잔은 가벼운 것이죠. 그래서 진짜 여러분들이 이 예수님이 마신 잔의 의미를 깊이 묵상한다면 내게 주어진 그 잔은 너무나 사소한 것임을 기억하고 기꺼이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충성하는 그런 결단이 먼저 저에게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마신 그 잔은 무엇입니까? 저주입니다. 저주. 여러분, 예수님이 마신 잔은 저주라고요. 우리가 받아야 될 저주를 누가 받으신 거예요? 예수님이 받으신 거예요. 내가 지옥 가야 되고, 내가 하나님과 끊어져야 되고, 내가 하나님과의 모든 관계에 있어서 오는 모든 축복을 다 빼앗기고 대신 재앙을 받아야 되는데, 우리 예수님께서 내가 받아야 될 그 모든 재앙과 저주와 고난과 그런 걸 다 한 몸에 받고 주님이 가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면 우리 주님이 마신 이 잔을 생각할 때 내가 지금 하나님에게 주신 그 잔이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기꺼이 우리가 감당해야 되겠다는 그런 믿음을 우리가 갖게 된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을 한번 보실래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예수님이 나무에 달리셨죠. 이유가 뭡니까? 내가 받아야 될 저주를 대신 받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 할 때 한 번 정도는 멈추어서서 생각해 볼 게 뭔가 하면, 지금 내한테 주어진 그 사명, 잔이 과연 내가 감당 못할 잔인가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목사로서, 장로로서, 권사로서, 집사로서, 신앙인으로서, 젊은 청년들로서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사명, 잔을 내가 감당 못할 것인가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이 잔을 내게서 떠나가게 해달라고 기도했지만 사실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실 때, 야, 네가 꼭 그것을 마셔야 돼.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해 주실 때 응답받은 우리 예수님은 기꺼이 그 잔을 받기로 결정하시고, 아버지여 내 원대로 마옵시고 하나님의 원대로 해달라고 결정하시는 것을 볼 수 있죠. 우리도 이렇게 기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지금 나에게 주는 잔이 참 무겁고 힘듭니다. 여러분 각자 각자에게 받는 고난들이 있지 않겠어요? 각자가 지고 가는 그런 사명이 있지 않겠어요? 근데 그 사명의 잔들을 여러분 두고 기도하실 때, 하나님 이 잔이 좀 나에게서 떠나갔으면 좋겠습니다라고 기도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근데 여러분, 우리는 기도를 바꾸는 거죠. 하나님, 이 잔이 비록 힘들고 어려워도 내가 끝까지 이 잔을 마시고 감당하겠습니다. 그런 귀한 고백이 먼저 저에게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성경이 가르치는 분명한 진리는 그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사명에는 반드시 고난이 따른다는 거예요. 그 고난이 보통 고난이 아니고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는 고난이었고요. 우리에게도 말씀하시기를 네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 그렇게 이야기했으니까 우리가 나에게 준 잔들을 기꺼이 마시는 종들이 되어야 되는데, 요즘은요 조그만한 어떤 사명만 주어져도 막 사람들이 버거워하는 거예요. 힘들어하는 거예요. 옛날 같으면 뭐 열 개, 스무 개라도 막 감당하며 가겠다 이러고 가는데요. 하나님 내가 죽을지언정 주님과 함께 동행하겠습니다 이러면서 막 무거운 짐들 다 지고 우리가 가는데 말이죠. 근데 요즘은 뭐 작은 거 하나만 맡겨도 막 감당을 못해가지고 막 벌벌벌벌 떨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그 엄청난 모든 저주들을 다 한 몸에 감당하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십시오 이러고 그 십자가를 지고 가셨다면, 진짜 그 십자가의 은혜를 깨닫는 저와 여러분이 나에게 주어지는 그 잔, 그 잔을 기쁨으로 마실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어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주어지는 잔을 원망과 불평으로 바라보지 마시고 감사함으로 받아들이시면서 그 잔을 끝까지 잘 마시고 감당하는 은혜가 저에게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두 번째 메시지를 한번 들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반드시 이겨야 하는 영적인 전쟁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참 안타까운 장면이 보여지고 있죠. 예수님은 막 피땀 흘려서 기도하고 있죠. 누가복음 이십이 장은요, 막 그 의사 누가가 기록한 거거든요. 그 예수님의 그 피땀 흘리는 그 기도 모습을 정확하게 관찰하고요, 그걸 이렇게 적어 놓는 거예요. 그 보면 뭐라고, 모세혈관이 터져가지고 엄청난 스트레스가 오면 우리 혈관이 확장되면서 터진대요. 그 그게 이제 빼어져 나오는 거예요. 그 땀과 함께 빠져나오는데 막 피가 뚝뚝 떨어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떨어졌다는 거예요. 그만큼 주님이 지금 이 십자가 앞에서 엄청나게 고난을 받으면서 기도 자체도 막 그냥 생명 다하여 드리는 그런 기도인 거죠. 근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지금 뭐 하고 있다고요? 자고 있는 거예요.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뭐요, 기가 막힌 걸 하나 봤는데요. 지금 예수님은 영적 전쟁을 막 하거든요. 그러니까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삼 절에 보면 천사가 와서 막 도와줘요, 예수님의 기도를. 여러분, 놀라운 건 우리가 기도하면 천사가 와서 도와줄 줄로 믿습니다. 아, 그래요. 막 천사가 와서 도와준 거예요. 근데 제자들은 뭐 하고 있다고요? 자고 있는 거예요. 좀 표현을 거칠게 하고 싶지만 내가 잘 절제합니다. 이 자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마귀는 보십시오. 너무나 마귀는요, 자기의 세력들을 다 끌어모아 가지고요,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서 일치단결하여 한 마음으로 주님을 잡으러 옵니다. 근데 여러분 보십시오. 이게 영적 전쟁인데 예수님은 홀로 지금 싸우시고 제자들은 자고 있고 대신에 원수 마귀는 한 마음이 되어서 예수님을 잡으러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참 이게 놀랍지 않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의 삶 속에서 지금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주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다 자고 있으면요, 이 영적 전쟁이 되겠느냐 그 말입니다. 그래서 결국 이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렇게 오늘 성경 말씀에 예수님이 주셨던 그 경고들을 무시하고 잠자다가 결국 큰 어려움을 당하는 모습들을 우리가 잘 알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이 영적 전쟁에 지게 되면 수치를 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세에 경고한 게 하나 있어요. 계시록 십육 장 십오 절에 나와 있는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자, 오늘 이 성경 본문의 말씀을 이 제자들에게 적용해 본다면 제자들은 깨어있지 않았죠. 그러니까 옷을 다 뺏기고 결국 부끄러움을 드러내게 됐다 그런 뜻이고 수치를 당하게 됐다는 뜻이죠. 근데 만약에 이 제자들이 깨어서 기도하고 있었다 그러면 옷을 지킬 수 있었을 것이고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되었겠죠. 자, 그럼 오늘 이 시대에 저와 여러분에게 적용을 한번 해보십시다. 우리가 만약에 깨어 기도하지 않는다 그러면 원수 마귀에게 옷 다 벌거벗기고 부끄러움과 수치를 다 드러내야 되는 그런 삶의 순간들이 올 수도 있지 않겠느냐 그런 뜻이죠. 그래서 우리는요, 신앙생활 할 때 이 전쟁을 감당해야 합니다. 예수님처럼 무릎 꿇고 엎드려서 피땀 흘려 기도하는 삶을 우리가 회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수요 기도에 오시는 것도 너무나 귀한 일이에요. 근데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서요, 각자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기도의 분량들이 조금 더 늘어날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기도의 분량이 늘어날 뿐만 아니라 그 기도에 좀 더 간절함이 들어갈 필요가 있어요. 우리는요, 기도하지 않고요, 일어나는 현상과 그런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에게 원망불평하기를 훨씬 좋아해요. 왜냐하면 그게 쉬우니까. 책임을 하나님께 돌리는 게 훨씬 쉬우니까. 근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수많은 환경 속에서 우리가 결정해야 될 건 뭔가 하면 하나님 앞에 피땀 흘려 기도하기를 결정해야 돼요. 참 쉽지 않죠. 그래서 기도는 칼빈이 노동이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여러분, 노동이 쉽습니까? 어렵죠. 근데 그 노동의 대가는 우리에게 좋은 거예요. 마찬가지로 기도가 쉽지는 않지만 그러나 그 기도의 삶을 감당해내면 승리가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성경 본문이 가르치는 대로 우리 예수님은 그 피땀 흘려 기도하는 것 가운데에 승리를 이루어내셨습니다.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치워달라고 했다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난 이후에 내가 이 잔을 지겠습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하겠습니다. 승리를 이루어내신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더욱더 능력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는 우리를 강건하게 만듭니다. 기도는 우리에게 분별력 있게 만들어줍니다. 기도는 사단의 그 권세를 발로 밟아 이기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통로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포기하지 못한 게 있는데 그게 바로 기도예요. 그래서 우리 아내하고 제가 계속 기도하는 게 하나 있어요. 그게 뭔가 하면 하나님, 우리 진교교회에 기도하는 사람이 더 많아지기를 원해요. 수요 기도회가 더 많이 오고 금요 새벽 기도, 금요 기도회도 많이 오고 어머니 기도회도 많이 오고 새벽 기도도 많이 오고 모든 기도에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들이 정말 마음을 담아서 기도하면 좋겠어요. 그러면서 기도의 불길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신앙생활 할 때 진짜 중요한 게 뭔가 하면 이 기도예요. 기도. 기도줄 붙드는 사람은 절대 망하지 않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에 보면 영적 전쟁의 마지막 결론이 뭐냐 이렇게 말해요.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들을 위하여 구하라. 여러분, 성령 안에서 기도하래요. 항상 기도하래요. 기도를 못해서 여러분 부담스럽습니까? 여러분, 성경이 뭐라는가? 항상 기도하래요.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래야만 우리가 이 전쟁에서 이길 수 있으니까요. 예수님은 기도 전쟁에서 승리하셨어요. 제자들은 기도 전쟁에서 승리하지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결국 두려움이 왔을 때 예수님은 십자가 지고 나가지만 제자들은 다 도망쳐버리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기도는 뭐라는가 하면 영혼의 호흡이라 하거든요. 영혼의 호흡이라는 말은 뭔가 하면 이거잖아요.
우리가 <clears throat> 심장이 이렇게 튼튼하면 호흡을 잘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심장이 튼튼해야 되잖아요. 심장이 튼튼하려면 운동을 많이 해야 되겠죠. 여러분, 우리가 목사 부부 저기 체육대회를 갔었는데 거기 제가 좋아하는 목사님 한 분 있는데 저보다 나이가 한 네 살인가 많아요. 그러니까 이분은 한 육십 대 이제 중반으로 들어가고 있죠. 근데 여러분, 그 땡볕에요, 막 한 시간 내내 뛰고 돌아다닌 거예요. 막 허벅지가 이만해요. 여러분, 막 축구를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그분은 막 뛰어다니는데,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형님, 어떻게 해서 이렇게 축구를 갖다 이렇게 그 나이에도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하니까 자기가 집까지 매일 한 시간씩 가면서 걸어오고 가면서 걸어가고 이거 하고 또 저녁에는 들어가가지고 헬스장에서 헬스하고 그러면서 계속해서 자기 몸을 이렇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뛰어들어가서 해도 숨이 안 차는 거예요. 왜냐하면 평소에 막 단련이 돼 있으니까. 여러분, 저는 들어가서요. 들어가면 죽습니다, 저는. 예, 막 뛰다가 그냥 막 숨이 차가지고 막 죽습니다. 그래서 전 축구를 안 하거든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왜 축구를 못하고 그분은 축구를 하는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평소에 운동에 달려있는 거예요. 그분은 운동을 막 힘있게 하는 거고요. 저는 운동을 좀 덜 하는 거고요. 우리의 기도의 영적인 영역에서 적용을 딱 해보면 기도는 영혼의 호흡이라 했으니까 평소에 우리가 훈련을 하듯이 우리가 기도 훈련을 하고 영적으로 단련되어 있으면 그 기도는 힘이 있는 거예요. 땡볕에 갖다 놔도요 뛰어다닐 수 있는 거예요. 어떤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헤쳐나가고 뛰쳐나갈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기도의 호흡이 딸린다. 그러면 아주 작은 자극 앞에서도 숨이 차서 헉헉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가 되시는 분 아멘 해보시죠. 맞습니까? 평소에 우리의 기도의 삶이 그것을 결정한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요, 원수 마귀에게 속아가지고 이 지금 제자들 같이 피곤하다, 힘들다, 어렵다 그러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예수님이 피곤하지 자기들이 피곤하겠어요? 예수님이 훨씬 피곤하시겠죠. 그래서 주님은 피땀 흘려 기도하시는데 제자들은 잠을 자고 있는 그 모습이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해야 되는 전쟁이 있어요. 그 전쟁에서 이기셔야 해요. 여러분에게 힌트를 다 드렸는데 그 전쟁이 무슨 전쟁일 것 같습니까? 그렇습니다. 기도 전쟁입니다. 기도 전쟁에서 지면요, 우리는 무력해집니다. 근데 육신이 강해진다 그랬잖아요. 그럼 육신의 영역이 강해지면요, 원망과 짜증과 불평과 미움과 시기와 질투가 강해집니다. 그리고 막 불평도 잘하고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막 기도 전쟁에서 승리하면 영이 강해지잖아요. 영이 강해진 것에는요, 감사와 찬양과 은혜와 능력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와 성령의 충만함과 막 이런 것들이 나타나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왜 기도하게 하시는가요? 이런 아름다운 것, 좋은 것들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함이에요. 그런데 성도들은요, 기도하라 그러면 자꾸만 목사님이 잔소리한다고 생각해요. 안 그래도 요즘같이 살기가 힘들고 고달픈데 뭘 자꾸 기도하라 그러냐고 막 그런다고요. 그런 사람이 여기는 한 명도 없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이 시대에 그렇게 그렇게 한다니까요. 막 기도하는 걸 싫어하고요. 피하고 싶어하고 도망치고 싶어하고 기도를 안 하려고 그러고 될 수 있으면 기도를 하는 걸 막 귀찮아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마지막 시대에 깊이 마음에 새길 게 하나 있어요. 그게 뭔가 하면 기도 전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 전쟁에서 이기셔야 합니다. 그래야만 여러분들이요, 하나님이 주시는 그 좋은 것들을 우리가 지켜낼 수 있어요. 지금 우는 사자같이 달려드는 원수 마귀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좋은 것 뺏어가고 있는데 우리가 지켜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 하실 때 기도 전쟁에서 승리하시고 하나님 주신 그 좋은 것들을 다 빼앗기지 않는 하늘의 복을 누리시는 여러분과 저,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한번 볼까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님의 승리는 우리에게 승리의 소망을 가져다 준다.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가 이런 말씀을 들으면 마음에 막 부담이 됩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래도 가장 하나님께서 주시고 싶은 내용이 뭐냐 이랬을 때 이 말씀이에요. 여러분, 오늘 예수님이 제자들이 말이죠, 이래 너무 피곤해서 자고 있는데 주님은 이제 결정이 끝나버렸어요. 응답을 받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인류의 그 구원을 위해서 네가 져야 될 잔이다. 너의 십자가의 고통, 그건 네가 해야 될 일이다. 알겠습니다. 주의 뜻대로 하겠습니다 하고 일어서셔서 제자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일어나 함께 가자. 이게 뭐죠? 나의 승리에 너희들을 초청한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이 혼자 승리하신 게 아니고요. 승리하고 난 이후에 그 실패한 제자들의 손을 잡고 나의 승리에 너희들이 참여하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실패했던 제자들이요, 부끄러움을 당하기는 했지만 일시적으로, 그러나 주님이 부활 승천하신 이후에 성령님이 이 땅에 오시고 나서 그들은 기도의 용사가 되었습니다. 그들은요, 예수님보다 더 강력한 기도로 수많은 능력을 만들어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삼십 절과 삼십일 절이 그걸 증명합니다. 그 앞에 있는 내용을 잠깐 설명하면 그거예요. 너 예수님 전하지 마. 너희들 입 닥쳐. 안 그러면 내가 때려 죽일 거야. 막 이러면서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이요, 예수님을 죽인 것처럼 그들을 협박하거든요. 그러니까 사도 베드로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들의 말을 듣는 게 옳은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지 한번 판단해봐라. 너희들이 우리를 때려 죽인다 그래도 우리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 그리고 돌아와서 이걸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이게 기도죠. 그리고 나니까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일 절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같이 한번 읽어보죠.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으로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아멘. 우리에게도 이런 일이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이 말합니다. 기도 필요 없어. 소용없어.
뭐 이렇게 좋은 세상에서 뭘 기도해? 그렇게 이야기하고, 너 기도, 사단은 우리에게 말하기를 네같이 그래 힘들고 어려우면 기도 안 해도 되라고 우리에게 수없이 도전해 올 때 우리가 하나님의 말을 듣는가 하고 너희들 말 듣는가 하고 어느 게 좋은지 판단해보자. 그리고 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 듣겠다 그러고 주님 앞에 기도하기를 하나님 우리에게 더 능력 주셔서 병도 고치게 하여 주시고 귀신도 쫓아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라도 오게 해달라고 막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는 그 빌기를 다함에 하나님께서 너무 기뻐하시고 거기를 진동시키셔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기도의 자리가 능력이 임하는 자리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기도의 자리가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자리예요. 그 능력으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고 이기는 거예요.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지금 이 시대는 잃어버렸어요. 우리 요숙 집사님 기도한 것들, 우리의 선배들이 그 기도하며 살아왔던 그 교회, 기도하면서 이루었던 그 교회, 우리는 껍데기만 가지고 살아가면서 예전에 그 영광을 자랑하는 그런 어리석음이 저에게 여러분에게 있을 수 있지만, 그러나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여러분을 초청하는 거예요. 일어나 함께 가자. 그래, 너 실패한 건 맞아. 너 연약한 건 맞아. 그렇지만 내가 다시 너희들을 일으켜 줄게. 일어나 함께 가자. 우리 예수님은요, 그 제자들, 실패한 제자들 책망하지 않으셨어요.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생각해 봤어요. 만약에 예수님이 이 지점에서 이 제자들을 책망하고 뭐라 하고 그랬으면 이 율법으로 가는 거예요. 왜 기도 안 해? 그러면 우리는 막 이 신앙생활 자체가 막 답답한 거예요. 너무 두려운 거예요. 너무 무서운 거예요. 기도 안 하고 막 저주받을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여러분, 성경은 그렇게 우리에게 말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책망하는 게 아니고 일어나 함께 가자. 나의 승리에 너희들을 끌어들이고 싶다. 나의 손 잡으면 너희들이 승리할 수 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끌고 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소망을 부으시고요, 능력을 부으시고 성령 충만하게 하니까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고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세상 나라와 다릅니다. 하나님 나라는 치유와 회복의 나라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실패한 여러분들에게 손 내밀어 주의 승리에 참여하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우리도요, 실수할 수 있고 실패할 수 있어요. 기도하다가 중단할 수 있고요. 기도 못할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하면 우리가 이 예수님의 초청하는 손을 붙들어야 돼요. 다시 주님의 손을 붙들고요. 맞습니다, 주님. 당신의 승리에 내가 참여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그 승리를 붙들고 우리가 같이 기도할 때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이 장 십사 절을 한번 볼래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같이 읽겠습니다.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가 누구 때문에 이긴다고요? 그리스도 안에서 이긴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그리스도를 아는 그 향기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승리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을 감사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번 일주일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전쟁터죠. 근데 여러분, 우리를 이기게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는 기도로 승리하셨고요. 우리의 기도를 도와주시고요. 우리의 손을 잡고요. 일어나 함께 가자라고 초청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고 여러분 기도의 자리에 나오셔서 이제 시간 시간 엎드려 기도하면 여러분의 삶 속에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함께하고 그러면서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을 맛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는요, 정말 좋은 겁니다. 너무나 좋은 겁니다. 이 기도가 우리를 살게 해요, 살게 해요. 숨 안 쉬면 죽죠. 숨 안 쉬면 다 죽는 거죠. 내 인생이 답답하고 괴롭고 힘들고 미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내가 숨을 쉬지 않으니까. 근데 숨을 쉬기 시작하면요, 그때부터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제부터 살아가는 우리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각자 삶의 자리에서 할 수 있는 한 결단하고 여러분의 기도의 자리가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새벽에 못 오시면 낮이라도 시간을 내어서 기도하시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같이 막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의 역사를 맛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은 그 어느 때보다도 주님의 도움이 필요한 때입니다. 워낙 세상이 약하기 때문입니다. 기도 외에는 살 길이 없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 소리가 더 커져셔야 돼요. 우리 진교교회 성도들의 기도 소리가 더 커져셔야 돼요. 그래서 이 땅을 살리고 나라를 살리고 세상을 살리고 열방을 살리는 그런 역사들이 우리에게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 우리에게 그런 자리를 초청하고 있는 거예요. 야, 왜 기도 안 해? 이 나쁜 것들아, 이런 게 아니고 주님이 먼저 승리하시고 일어나 함께 가자. 이 기도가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제자들이 나중에 깨닫고 나서는 정말 기도의 용사가 되셔서 베드로 같은 경우에 하루에 세 번씩 딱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러 가서 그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그 지체장애인을 향하여 은과 금은 내게 없는데 곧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그러라 그러니까 그 성전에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죠. 우리가 정한 기도를 통해서 역사가 나타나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도전이 되거든 주님의 손잡고 여러분의 삶 속에서 그 뜨거웠던 기도의 삶을 회복하시고 시간 시간 교회에 오셔서 정말 중요 중요한 그런 자리 자리에 앉으셔서 하나님 옆에 간절히 기도하시고, 그래서 여러분의 삶이 더 풍성해지는 그런 은혜를 누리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사명에는 고난이 분명히 따릅니다. 그렇지만 그 고난을 여러분이 감당하셔야 되는 것이고요. 우리가 반드시 이겨야 되는 전쟁이 있다면 그는 바로 기도 전쟁이고요. 우리 예수님은 여러분을 승리의 자리로 끌어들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주님의 손을 잡고 따라가면 우리도 승리가 부어진다는 사실을 가슴에 새기시면서 여러분의 남은 인생 가운데서 가는 곳곳마다 이기고 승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